가게들도 운영 안 해?
가게들도 그냥 뭐
클럽 이런 데 있잖아.
괜찮아?
야, 인간
안 가요. 저 얼굴에 보이는데? 상경이.
내려오고.
형, 저 밑에 얼음 있거든요. 발 조심해야 돼요.
주원아, 장갑 벗어, 장갑 벗어.
아저씨 다 일로 내려왔어요.
아저씨 다 여기로 왔어?
저기 외곽이 얼음이 있어요. 맞들려 버렸네.
야, 이거 안 되겠다.
안 돼. 오씨.
저기 봐. 아, 이거 안 될라나? 됐다. 좀 약해, 약해. 저거를 세게 던지면 될 것 같은데? 오, 조심, 조심.
Please listen carefully.
오! 야, 이거 조심해. 와.
오, 야.
캐러멜 맛이 없다. 딸기랑 약간 풀 스타일의 홍삼.
오! 오, 물기를 전설적입니다, 형님.
야, 우리가 지금 흐름을 만든 거야. 안 빠져?
오요. Go, go, go!
존나 무가치한 일을 존나 열심히 하고.
Please listen carefully.
와, 세다.
와!
형님들.
좋아!
하나, 둘, 셋.
와!
맛있더라.
아, 유튜브?
류씨가 이거 진짜 맛있어. 아, 두 개로 하나, 두 개 하나 되는 거야?
어? 여기서 간접 광고인가요? 필보드가 있네요.
아, 진짜 광고야?
아, 그래?
아, 앞 광고야?
네. 요거는 크로플이고요. 크로플 스펠링이
CRO PPPLE.
FFLE. 요건 생지.
저 영국식 발음이라서.
여기 생지고요. 안에 이명박 많습니다.
영국식 발음이면은
저 영국식 크로풀이라서 저 PPLE인데요?
크로포.
크로 CROAPPPLE.
K R O K R O K R O.
내가 만나는 새끼들 중에 이 그룹이 말이 제일 많은 거 같아. 진짜. 한 명도 오디오가 안 비어.
여기는 여기 서촌 바리스타.
서바.
오디오 비면 안 되지.
서촌 바리스타 서바.
서바시바.
서바시바. 서바시바 can you see by 인터뷰 interest self?
서바시바. 어디 출신이시죠?
아, 저.
저 여기 서촌 장발장 씨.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 이게 몇 개월 된 거죠?
네. 아, 이거 지금 6개월 됐습니다.
근데 모질이 되게 훌륭해요.
네, 고맙습니다.
혹시 아무 쓰시나요?
네.
아모스 어떤 거 쓰시죠?
녹차 시감 쓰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 상태 한번 보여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와, 이게 근데 붙지 않는데요?
이게 스펠링이 어떻게
아, 네.
얘처럼?
된다고요?
붙을 때도 있고 안 붙을 때도 있고 뭐 꼴린 대로.
스펠링이 어떻게 된다고요?
CROAPPPLE.
아, 크로프.
크롭.
크로프.
그건 잠깐.
자, 그리고 여기 필보드.
아, 근데 이게 향이 되게 좋아요. 향이 오래가고 좋더라고요.
향이 되게 좋습니다. 또 그러면은 커피에 한번 찍.
약간 뭐 한번 첨가? 시럽. 시럽.
아, 시럽. 아, 시럽으로.
이게
시럽 스펠링이 어떻게 되죠?
원두 어디 원두입니까? 이거 우리 집 근처에 뭐라고 해야 되지?
SYRUP. 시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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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식.
아, 여기 그리고 아모스?
이게 애플 아, <laughs> 이게 뭐 흔적이 많네요.
여기 광고, 앞 광고가 많네요?
혹시 이거 아모레 동기들이신가요? 아, 네네.
아, 근데 아모레 안에 사과 한 쪽도 여기 있어가지고. 아, 사과 한 쪽.
<laughs> 사과 한쪽. 요즘 어떠죠? 사과 잘 팔립니까?
아니요, 그냥 구경하러 왔습니다.
먹는 걸 좋아하시네요.
여기 분위기 있으신 분 뭐죠?
잠시만, 잠시만. 아, 근데 여기 못 갈 것 같아.
아.
진짜 무섭어.
오늘 패션이 뭐죠?
넘어오지 말라고 막.
패션이 바코드룩인가요? 바코드룩이군요.
네. 좀 뭐 이렇게 되게 표정이 심각하신데.
아. 자, Can you introduce yourself? 혹시 크로플에 하겐다즈 올라가요?
아, 아니? 이거 형, 이거 카사미야 블로그에 올리고로 <laughs> 섞기로 한 거 아니에요?
아이스크림 안 올라가요?
이거?
올리브로.
올리고로다가.
올리고로.
카사미야 나가서 뭐라고 하실 거예요?
모르겠어.
리허설이에요 이거.
아, 진짜?
예.
네, 안녕하세요. 어? 말끝이 되게.
안녕하세요.
그치, 뜨거운.
안녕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오.
그냥 이거 이렇게 먹는 건가요?
오.
저 웰빙이에요?
원래 이게 메이플 시럽이나 원래 그런 게 있지 않나요 원래?
초냄새 나는데 어디서?
이게 소스가 없나요?
켰다가 껐어요.
못 드셔보셨나? 크로플 안 드셔보셨나? 아니, 그냥 이렇게 먹는 거예요?
처먹어.
<laughs> 아, 이거 소스가 없나요?
아, 그런 게 어딨어요.
뭐 설탕이라도.
아, 설탕.
<laughs> 올리고당이라도.
아, 시럽 있어요, 시럽 있어요. 시럽?
아,
시럽? 아까 넣었어요, 커피에. 아, 넣었어요? 자주 보세요.
자, 또 이거 먹방 한번 해줘야지.
아, 네.
아니, 이제 안 찍어줘.
드셔보시죠.
자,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네, 아, 인사부터 하시고.
아, 저희 오늘 고급 컨셉이라.
네?
고급적인 컨셉 철구 아니에요?
고급이요? 아, 이촌동 철구 아니세요?
네.
아, 저희 서촌 철구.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 유상경 씨가 구운, 자, 뜨거운가요?
한번 별로요? 좀. <laughs> 아, 이게 김이 안 나요.
소스가 밀가루 맛있네요.
그냥 진짜 밀가루네요. 탄수화물.
너 여기
아, 저 또 빵 좋아하죠?
진짜 뜨거워요?
터프한데? 좀 멋있는데요?
네?
터프하죠?
맛있어.
버릴까요, 저거?
어? 새 건데?
어?
당근밖에 소리일까?
꺼놨습니다. 아, 뭐야. 자, 커피.
오.
라떼 아메리카노.
오.
야, 맛있지 않냐, 이거?
이거 의리 게임으로 나눠 마시는 거예요, 이거?
이거 우리 <laughs> 형 이거 두 잔 주는 거예요?
왜요?
<laughs> 귀찮으니까.
귀찮으니까. 느낌만 나.
아니, 잠 못 잘까 봐 오늘.
어.
이거 그 뭐야 그거 하나 사서 하면 돼. 그 뭐야 저기 캐나다 그
또 레몬 플럼 생각나지 않나요?
아, 아, 황희진 씨.
우리 저 왕희진 선배님. 네. 황희진? 아니, 왕희진.
아, 여기 레몬.
레몬 플럼.
Shout out 하는 건가요? Shout out.
아이,
Shout out.
Shout out 레몬? Shout out 레몬 플럼.
어이구 어이구. 방금 별풍선 쐈는데 누가? 아, 예, 100개 감사합니다.
데스윙크인가요 저거?
뭐라고?
뭐가요?
어? 왜?
누구요?
어?
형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
어디 가요?
아, 나 심리 상담 받아.
아, 그거 어디요 그게?
우리 다 가야 돼.
종각타워.
아.
응? 이건 뭐죠?
맛있다.
맛있잖아.
같이 곁들여 먹어도
무슨 컵이에요?
이거 레몬 티하우스에서 주는 컵, 산 컵.
이거 한쪽으로 공짜로 줘.
아, 진짜?
찬데요?
아, 진짜?
10,000원 이상 시키면 다 줘.
저 아이스 라떼는 먹어본 적이 없는데.
진짜 좋다.
야, 조합이 장난 아니다. 유지야 먹고 먹어봐.
아, 저는 속 따뜻한 거 좋아하는데.
먹었어요, 저. 먹고 먹어봐.
잠시만.
강제하고 있어.
입이 되게 고급지시네요, 민수님.
아, 그래요? 아니, 뭐 묻었나요?
아니 뭐 이딴 거 안 먹겠다는 거 아니에요?
아, 저.
여자친구나.
차가워. 누가 상스럽게 차가운 거 먹고. 아, 저는 상스럽게 차가운 거 안 먹습니다.
어느 동네 사시죠?
네?
어느 동네 사시죠?
아, 저 등촌동이요? <laughs>
DC 타운에
저 DC 타운이요.
아, DC. DC 너무.
DC 타운이요.
아, 그 손 뭐죠?
네?
그 손 뭐죠?
민수야, 나 이번에 그 찍으면 어떻게 해야 돼?
가사미야요?
어. 컨셉을
형 방송.
그 레퍼런스 보여줄게, 레퍼런스.
형 뭐 촬영하면 버벅거리잖아.
그니까 어떻게?
형 방송에서 한 80% 영어를 하셨어.
아니면 컨셉 잡아가지고 어 왔어? 이렇게 그냥.